갈라디아서 일 장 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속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을 때에 내가 곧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하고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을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로라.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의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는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우리는 사도 바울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어떤, 어, 행동들을 했었는지, 그가 어떤 것에 열심이었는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바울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잘 안다면 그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아, 정말 이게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불가능한 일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게 됩니다. 우선 바울은 갈라디아에 전한 복음은 사람에게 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하죠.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영광 중에 나타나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부터 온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주어진 것이죠. 사도 바울은 지금 자신이 전하고 있는 이 복음의 출처를 분명히 밝히고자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온 복음 외에는 어떤 것으로 논리적으로 치장한다고 해도 그것은 사람의 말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이 복음의 일꾼으로 부르심을 입기 전에 그는 기독교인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는 것에 열심인 사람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했던 사람이죠. 자기가 고백한 것처럼 유대교에 열심이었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했습니다. 사람의 눈으로 판단해 보자면 바울은 복음의 일꾼을, 일꾼으로 부르심 받을 가능성은 없어 보였습니다. 그 누구도 바울이 복음의 일꾼이 될 것이다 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도 바울의 마음속에 복음이 들어갈 자리는 조금도 없어 보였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자 그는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않고 저주까지 선포하면서 대속의 복음을 지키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직접 자신에게 계시하여 주신 이 복음 때문이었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고 멸하는 일에 앞장섰던 사도 바울을 이제는 자신의 일꾼으로 부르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것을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바울은 자신의 부르심, 자신이 복음의 사도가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일꾼이 된다, 그리고 복음의 일꾼으로서 자격, 이것은 인간의 공로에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도 바울이 가장 열심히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부르셨죠. 그렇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은 은혜다라고 밖에는 이야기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정하심 그리고 일꾼으로 부르신 그 부르심은 오직 복음의 창시자이신 하나님께 달려 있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의 말씀에는 하나님이 이미 창세전에 바울을 복음의 일꾼으로 택정해 놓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했냐? 어머니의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이 나를 택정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는 그 시점이 언제인지 그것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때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복음의 일꾼들을 부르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사명을 맡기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복음의 일꾼은 인간의 의지나 우리가 선택해서 또는 우리의 공로에 있지 않습니다. 이것은 사도 바울이 고백한 것과 같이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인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먼저 우리를 부르셨고, 그리고 태초부터 우리도 또한 작정하여 불러주셨고, 또한 우리가 내세울 공로가 어떤 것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복음의 일꾼이다라고 부르셨고 우리를 그렇게 세워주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복음의 일꾼이다라고 불러주시니까 그 부르심 가운데 열심을 내시고 충성을 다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앞에서 찬송했던 것처럼 우리가 주변에 복음의 일꾼으로서 살아가는 것, 이것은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그냥 우리에게 삶이 주어졌으니까 하루하루 살아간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일꾼으로 부르시고 그리고 우리에게 사명을 맡겨주셨죠. 그렇게 살아갈 사명, 그 사명을 다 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그리고 우리를 복음의 일꾼으로 택정하시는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그 이유는 단 하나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기 위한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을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기 위해 나를 택정하셨다라고 말씀하셨죠. 각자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라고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의 주변 사람들을 그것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것이다라는 것을 기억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에는 사람들이 복음을 전파하는 자가 없이는 어떻게 그들이 복음을 들을 수 있겠냐라고 말씀하고 있죠. 복음은 반드시 그 복음을 전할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복음을 전할 사람들을 언제든지 준비해 가고 계시죠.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복음을 위해 부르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확신했기에 그는 자신의 혈육과도 의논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육 절에는 예수님을 이방에 전하기 위해 자신을 선택하셨을 때 내가 혈육과 의논하지 아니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십칠 절에는 자신의 부르심에 대해서 내가 이게 맞나? 라는 것을 상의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 사다, 사도들을 만나볼 이유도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리고 그 대신에 그는 아라비아와 다메섹으로 가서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교제를 나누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의 시간을 보낼 때 자신의 사명이 더욱 분명해지고 그 안에 내적인 확신은 더욱 견고해져 갔습니다. 다른 곳에서 보면 이 아라비아와 다메섹에서의 시간을 십사 년 동안 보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리고 그러고 나서 바울은 예루살렘에 올라가 베드로를 만났습니다. 사도 바울의 관심은 오직 하나, 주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에 있었습니다. 가족과 자신의 신상에 관한 것도 아니었고 또한 명예와 그리고 자신의 직책에 있지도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밖에는 그의 눈에는 보이는 것이 없었죠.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바울은 베드로와 만나면서 복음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일꾼을 태초부터 택정하여 주셨고 또한 그 일꾼을 하나님의 사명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훈련시켜 가시죠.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의 깊은 영적인 시간들을 통하여 준비된 사도 바울은 그 후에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곳에서는 사도 바울의 그전 이름 사울이라는 이름은 알지만 얼굴을 본 적이 없었기에 사도 바울이 그 사울인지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복음을 전파하자 유대교 교인들이 다 놀랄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 이유를 이십삼 절 말씀에 밝히고 있습니다. 그 전에 자신을 박해하던 사람이, 그리고 그 전에는 그것을 없애려고 했던 그 믿음을 이제는 본인이 전한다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에는 이렇게 고백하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바울을 통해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하시 그리고 그 계획하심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죠. 그리고 그것은 온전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또한 복음을 선포하게 하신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그것을 통하여 영광을 받으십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르심 받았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그 사명을 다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하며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억하셔야 할 것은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은 그냥 저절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께서 계획하여 놓으셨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하심 안에 불러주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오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부르심 가운데 또 복음의 일꾼으로서의 사명을 다 감당하시고 그 복음을 전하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